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찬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고난과 고통 그 길을 감당하시고 우리에게 생명 주시니 감사합니다. 죄악된 우리를 새롭게 하셔서 성령님께서 주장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거룩한 비전, 십자가 각각 감당하게 하고 소망으로 그 길을 꿈꾸게 하시고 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뒤 돌아보지 아니하고 주님께 나아가는 승리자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거룩하게 살게 도와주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깨닫게 하시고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아멘으로 화답하며 받고 행동하게 도와 주시옵소서. 원수 마귀의 궤계를 이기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게 도와 주시옵소서. 순종함으로 성령의 역사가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드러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 또 내가 들으니 성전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일곱 천사에게 말하되 너희는 가서 하나님의 진노의 일곱 대접을 땅에 쏟으라 하더라. 첫째 천사가 가서 그 대접을 땅에 쏟음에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들과 그 우상에게 경배하는 자들에게 악하고 독한 종기가 나더라. 둘째 천사가 그 대접을 바다에 쏟음에 바다가 곧 죽은 자의 피같이 되니 바다 가운데 모든 생물이 죽더라. 셋째 천사가 그 대접을 강과 물 근원에 쏟음에 피가 되더라. 내가 들으니 물을 차지한 천사가 이르되 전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거룩하신 이여 이렇게 심판하시니 의로우시도다. 그들이 성도들과 선지자들의 피를 흘렸으므로 그들에게 피를 마시게 하신 것이 합당하나이다 하더라. 또 내가 들으니 제단이 말하기를 그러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심판하는 것이 참되시고 의로우시도다 하더라.
넷째 천사가 그 대접을 해에 쏟음에 해가 권세를 받아 불로 사람을 태우니 사람들이 크게 태움에 태워진지라. 이 재앙들을 행하는 권세를 가지신 하나님의 이름을 비방하며 또 회개하지 아니하고 주께 영광을 돌리지 아니하더라. 또 다섯째 천사가 그 대접을 짐승의 왕자에 쏟으니 그 나라가 곧 어두워지며 사람들이 아파서 자기 혀를 깨물고 아픈 것과 종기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하늘의 하나님을 비방하고 그들의 행위를 회개하지 아니하더라. 아멘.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하나님의 징계하심에 회개하며 그리고 또한 감사하는 지혜로운 귀한 승리자 되기를 소망합니다. 악한 원수마귀는 죄를 가르쳐주는데도 회개하지 않고 죄를 책망하는데도 회개치 않고 죄에 대해서 징계하는데도 회개치 않고 지옥에 떨어져 나가는데도 쏜살같이 나가는데도 회개하지 않게 하는 것이 악한 마귀 역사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통해서도 마지막 때에도 회개를 촉구하시고 그리고 우리에게 출애굽 때에 우상숭배하고 음행하고 시험하고 원망하고 했던 이들이 광야에서 다 떨어졌고 복음을 들었지만 성령이 주시는 복음을 들었지만은 그들이 믿음에 따라 살지 않았고 그래서 망했다. 그러므로 너희는 반면교사를 삼아서 그것을 교훈 삼아서 성령께서 주시는 말씀에 회개를 촉구하는 말씀에 나 자신을 돌아보라는 말씀에 회개하라. 그리고 돌아서라. 복을 받기에 합당한 자가 되어라. 그리고 사명을 이 땅에서 이루는 거룩한 하나님의 군대, 거룩한 성도가 되어라 라고 하십니다. 어, 십육 장 일곱 인 일곱 나팔 일곱 대접, 요한계시록의 큰 틀, 심판의 틀을 어, 이렇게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육 장부터, 아니 오 장부터 시작해서 이미 나타나고 구체적으로 일곱 인이 첫째 인, 둘째 인 떼어지는 것은 육 장입니다. 일곱 나팔이 부러지는 것은 팔 장부터입니다. 그리고 일곱 대접 마지막 재앙, 이 마지막 재앙이 하나님의 마지막 진노가 던져지는 것은 십육 장 이 절부터 시작됩니다. 그래서 십육 장과 십칠 장 그리고 마지막까지 쭉 이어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십육 장에 대부분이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일 절입니다. 내가 또 들으니 성전에 큰 음성이 나서 일곱 천사에게 말하되 너희는 가서 하나님의 진노의 일곱 대접을 땅에 쏟으라. 하나님의 진노의 일곱 대접을 땅에 쏟으라. 그런데 누구에게? 어, 짐승에 입맞은 사람, 하나님을 경배하지 않고 우상을 경배하는 이들에게, 거짓말하고 음, 두려워하며 우상 숭배하는 자들에게 쏟으라. 그러나 하나님의 입맞은 자에게는 손대지 마라. 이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십니다. 어둠의 권세들을 마지막까지 참으시다가 어, 심판하시는 것입니다. 어둠의 권세에 붙들린 자들에게 마지막까지 참으셨다가 마지막에 심판하십니다. 첫째 천사가 가서 그 땅을, 그 대접을 땅에 쏟음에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과 그 우상에게 경배하는 자들에게 악한, 악하고 독한 종기가 나더라. 어, 마지막 나팔, 그리고 아니 마지막 대접, 이 대접의 재앙 속에서는 흡사 출애굽할 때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바로와 애굽을 심판하는 모습과 많은 부분들이 이렇게 투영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이미 출애굽을 통해서 어둠의 권세를 심판하는, 그래서 이 권세 마지막 심판과 진노, 이것은 어둠의 역사를 심판하는 것, 이것에 더 집중적으로 맞춰지고 있습니다. 경배하는 자들에게 악하고 독한 종기가 나더라. 출애굽기 구 장 팔 절에서 십일 절 사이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희는 화덕에 재 두 움큼을 가지고 모세가 바로의 목전에서 하늘을 향하여 날리라. 그 재가 애굽 온 땅에 티끌이 되어 애굽 온 땅의 사람과 짐승에게 붙어서 악성 종기가 생기리라.
어, 모세는 그렇게 바로와 또 애굽의 권세자들 앞에서, 그리고 영적으로는 애굽의 그들이 의지하는 신 앞에서 선포하고 순종합니다. 이때 사람의 짐승에게 붙어 악성종기가 생기고 라고 표현합니다. 그런데 요술사들도 악성종기로 말미암아 모세 앞에서 서지 못하게 하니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악하고 독한 종기가 나타나더라. 첫 번째 재앙입니다. 두 번째 재앙은 무엇일까요? 우리에게서 또 여기서 넘어가기 전에 생각할 것은 항상 우리에게 악한, 악하고 독한 종기가 생겼을 때 어찌 보면 암병들, 이런 부분들 꼭 그 사람이 죄가 있다 라고 우리가 그렇게 들어간다면 잘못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세자가 앞에서, 그리고 아무리 어, 잘 의롭게 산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악한, 그리고 늘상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나고자 하는 그러한 육신적인 기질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그 모든 사회의 죄, 그리고 각각 죄를 합친 그 죄가 누구에게는 때때로 악한 종기로 나타나고 있는 것 아닌가. 그래서 회개하자, 하나님께 나아가자, 더욱더 하나님의 뜻에 많은 바르게 살아나는가 살아가는가 살피자. 최후 망하는 자가 되지 말고 승리하는 자가 되자. 둘째 재앙, 대접입니다. 둘째 천사가 그 대접을 바다에 쏟음에. 그래서 어, 마지막 재앙은 대접을 땅에 쏟고 바다에 쏟고 강과 물근원에 쏟고 그리고 어, 해에 쏟고 이렇게 쭉 말하고 있습니다. 바다에 그 대접을 바다에 쏟음에 바다가 곧 죽은 자의 피같이 되니 바다 생물 가운데 모든 생물이 죽더라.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애굽을 심판하실 때 지팡이를 강가에 내미니까 물이 피가 되고 그 속에 있는 생물들이 다 죽고 악취가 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마지막 심판 때, 마지막 심판입니다. 마지막 재앙입니다. 그 재앙 때 둘째와 세 번째가 이렇게 물들을 피가 되게 하고 썩은 냄새가 있게 하고 죽게 하는 것입니다. 바로 셋째 천사도 보십시오. 그 대접을 강과 물 근원에 쏟음에 피가 되더라. 그러니까 둘째와 셋째는 바다와 강과 물 근원입니다.
이때 곧 쏟음의 피가 되더라. 내가 들으니 물을 차지한 천사가 이르되 전에도 계시고 지금도 계시고 거룩하신 이여 이렇게 심판하시니 의로우시도다. 악한 원수마귀는 그리고 여전히 그 고통 가운데서 하나님은 왜 이렇게 불공평하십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하심이 왜 그렇습니까? 라고 할 때 천사들이 말한다는 겁니다. 얘야, 그러지 마. 지금 심판이 의로우셔. 지금까지 오래 참으신 거야. 라고 하시지 않겠습니까? 거룩하신 이여 이렇게 심판하시니 의로우시다. 의로우신 하나님께서 경고할 때 우리는 경고를 받아야 됩니다. 의로우신 하나님께서 기도가 필요하다 할 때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의로우신 하나님께서 거룩한 안식일을 주시고 또 거룩한 삼 일 예배를 주시고 거룩한 새벽 예배를 주시고 우리에게 기도의 처소를 주시고 기도의 시간을 주시고 그리고 우리에게 각각 감동을 주시고 기도해야 된다고 마음을 주실 때 우리는 기도해야 되고 하나님께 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심판이 이르렀을 때 왜 그렇습니까? 나에게 왜 고통이 찾아옵니까? 왜 그렇습니까? 라고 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나를 돌아보고 주님의 모든 움직임은 옳으십니다 라고 고백해야 됩니다. 십자가에 주님께서 매달려 계십니다. 우리의 죄를 담당하시고 그리고 양편에 강도가 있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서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이 네가 하나님이 내려와서 하나님 되심을 그리고 하나님의 구원자, 하나님의 아들로서 구원자됨을, 우리의 구원자됨을 보여라. 그러면 우리가 믿겠노라 라고 하면서 조롱합니다. 이때 한편의 강도는 그 속에서도 원망하고 불평하고 또 악한 욕을 주님께 해댑니다. 그러나 한편의 강도, 구원받은 강도는 너와 우리가 심판을 받는 것은 합당하다, 당연한 것이니와 이분은 그러지 아니하고 죄가 없으신 분이시야 라고 신앙 고백을 하고 구원을 얻게 되고 어, 주여 당신의 나라에 임할 때 나를 기억하소서 라고 하면서 마지막 구원의 기회를 얻게 됩니다. 우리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어둠 때문에, 우리의 악 때문에 세상의 어둠이 침범한 것이지 하나님이 불의해서, 하나님이 잘못 판단해서, 하나님이 잘못 심판해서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철저하게 믿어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 하나님의 섭리가 옳습니다. 때때로 안타깝게 어떠한 지체들은 내가 이렇게 열심히 충성했는데, 열심히 하나님 말씀을 따르려고 했는데 영적인 눈으로 바라볼 때 그러하지도 못했지만, 예, 그렇게 나름대로 열심히 했던 거 맞습니다. 근데 재앙이 있고 고난이 있고 고통이 있으니까 하나님을 원망하고 예배를, 하나님의 성전을 떠나는 이들이 참 많이 있고, 그리고 불행하게도 어떠한 이들은 하나님을, 구원 되신, 구원자 되시는 예수님을, 심판주 되시는 예수님을 떠나는 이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떠한 때에는 정말 안타까운 마음으로 그 고통 가운데 자기를 돌아보지 아니하고 회개치 아니하고 하나님을 더욱더 원망하면서 떠나갔다. 자기를 돌아보지 못했다. 다시금 살 수 있는 길을 찾지 못했다. 더욱더 영적으로 성장하는 길을 찾지 못했다. 복된 사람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훈계, 하나님의 징계를 바로 받을 수 있는 사람이 복된 사람인 것입니다. 죄사함이 언제 일어납니까? 회개할 때 일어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내 것이 될 때 언제입니까? 회개할 때, 죄를 고백하고 회개할 때입니다. 성령님이 언제 일어, 어, 우리에게 임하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붙들고 회개할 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든 행하시는 것은 의롭다라는 것을 마음에 온전히 새기길 원합니다. 그들이 성도들과 선지자들의 피를 흘렸으므로 그들에게 피를 마시게 하신 것이 합당하나이다 하더라. 근데 세상 속에서는 계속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하고 있었습니다. 심판을 받고 있고 재앙 가운데 있는 이들이. 또 내가 들으니 제단이 말하기를 그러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여 심판하는 것이 참되시고 의로우시도다 하더라. 반복해서 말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합당하다. 심판이 합당하다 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 절에서도 그러하고요. 육 절에서도 합당하다. 선지자들의 피를, 그들이 선, 성도들과 선지자들의 피를 흘렸으므로 그들에게 피를 마시게 하신 것이 합당하나이다. 피의 재앙을 통해서 어, 다 죽게 만든 거죠. 그것을 피를 마시게 했다. 우리는 피를 마시되 예수 그리스도, 나를 살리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그 안에 들어가야 되고 먹고 마시는 것이 살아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피 흘린 죄를 짓고 헛된 우상 숭배하는 것을 하면은 짐승의 피를, 헛된 우상 숭배를 상징하는 피를 먹고 마시는 것과 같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기억, 보혈을 기억하면서 피를 상징하는 포도주를 믿음으로 마시지만, 그리고 어, 구약에서는 그 피를 문설주에 믿음으로 바르지만, 오늘날에는 우리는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포, 어, 성만찬을 하면서 포도주를 먹고 마시는 것입니다. 이때 우리에게 그 믿음으로 행할 때 어둠이 나가고 심판이 심판받아서 마땅한 우리가 살아나는 역사가 있다.
계속해서 어, 오, 육, 칠에서 합당하다, 옳으시다, 심판이 옳으시다 라고 말씀합니다. 넷째 천사가 그 대접을 해에 쏟음에 해가 권세를 받아 불로 사람들을 태우니, 재앙의 대접이 그 천사가 대접을 해에게 쏟습니다. 해에게 쏟으니까 해가 권세를 받아 불로 사람을 태우니, 이것은 해가 어, 우리가 이제 과학적으로는 오존층이 있어서 다 우리에게 살 가장 알맞은 어, 뜨겁다고 해도 빛을 주고 어, 또 온도를 주고 그리고 적당한 추위를 주고 하는 것을 다 조절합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이죠. 우리 인간에게 가장 적절한 어, 온도를 제공해 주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해에게 권세를 줬다. 재앙의 권세를 줬다. 해가 권세를 받아서 불로 사람들을 태우니, 오늘날 굉장히 세계 곳곳이 이상기후가 많이 일어납니다. 유럽에서도 그리고 독일에서도 처음 제가 독일에 와서 삼십구 도를 어, 이렇게 본 것은 올해가 처음입니다. 유럽 곳곳에서는 스페인은 항상 이곳보다 이, 삼 도가 더 높습니다. 아니, 삼, 사 도가 더 높습니다. 거기는 더 뜨겁죠. 어, 고국에서도 불가마, 아, 여기 덥습니다 라고 했더니 한국도 불가마다. 굉장히 덥다. 한국은 습기까지 있어서 아주 찜통이죠. 해가 해에게 쏟음에 이것이 마지막 재앙의 징조다. 아, 마지막 때가 가까운 것이다 라는 것을 보여주고 실제로 그러한 일들이 있다. 그 햇빛이 너무 뜨거워서, 그 해가 너무 강렬해서 뜨거운 온도 때문에 자연이 불이 돼버리고 발화돼버립니다. 그리고 지붕이 베를린에서도 지붕이 그냥 뜨거워서 불 나버렸습니다. 소방차들이 저희 집, 저희 교회 근처, 멀지 않은 근처인데 거기서 불이 났죠. 한국에서도 보니까 심지어는 교회 지붕이 불타는 모습, 뜨겁기 때문에 불이 탄 것입니다. 뜨겁기 때문에 여러 가지 문제를 일으켜 만들어 버린 것입니다. 그 대접을 해에게 쏟으며 해가 권세를 받아 불로 사람들을 태우니, 불은 그냥 불로서 끝나지 않습니다. 사람을 태웁니다. 그리고 불과 연기, 그리고 불이 강력하게 타면 유황이 타는 것처럼 되어지는 것을 보게 되죠. 이것은 결국 지옥의 모습을 보게 합니다. 사람들이 크게 태움에 태워진지라 이 재앙들을 행하신 권세를 가지신 하나님의 이름을 비방하며 보십시오. 사람들이 크게 태움에 태워진지라 이 재앙들을 행하는 권세를 가지신 하나님의 이름을 비방하고 또 회개하라고 하는데 회개치 않습니다. 회개하지 아니하고 주께 영광을 돌리지 아니하더라. 심판이 있을 때 회개하고 영광을 하나님께 돌려야 되는 것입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 베드로가 네가 하나님을 속이고 성령을 속이는구나. 하나님 너희 속에는 악한 악독이 가득하구나 하고 죽어지고 그의 아내 삽비라 죽어집니다. 이때 사람들이 두려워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까 회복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그런데 저주의 시대에는, 저주의 때에는 그 회개의 역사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또 회개하지 아니하고 주께 영광을 돌리지 아니하더라. 또 다섯째 천사가 그 대접을 짐승의 왕좌에 쏘더니, 어, 사단의 권좌 같은 그런 곳이겠죠. 또 아니면 이 땅의 짐승이라는 표현은 이 땅에서 움직이는 사단의 우두머리들, 그런 사람들을 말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들이, 그리고 그들이 가진 권세들, 그것은 사단이 준 것이지만 하나님께서 일시적으로 허락한 것입니다. 그 권좌에 쏘더니 이렇게 표현한 것입니다. 그 나라가 곧 어두워지며 사람들이 아파서 자기의 혀를 깨물고, 마지막 재앙들이 마지막 하나님의 진노들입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을 살리십니다. 여기서 어, 출애굽기의 모습과 어, 재앙의 열 가지 재앙의 모습과 너무 비슷하게 하나님께서는 어, 이렇게 마지막 때에도 보여주십니다. 그것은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출애굽 속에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하셨다는 겁니다. 고센 땅에는 우박이 내리지 않게 하셨고, 그리고 피를 바르고 어, 집으로 들어가서 하나님이 명령한 대로 움직이는 이들에게는 보호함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재앙 속에서도 살아남는 이가 누구입니까? 이때 찬양하는 이가 누구입니까? 이때 고통을, 고통을 벗어버리는 이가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있는 자, 그리고 성령의 인침을 받은 자, 그리고 내 안에 믿음으로써 거룩한 침례표가 있는 자, 그리고 충성의 흔적들, 그것은 믿기 때문에 당연히 이루어진 십자가의 흔적들인 것입니다. 내 몸에 이러한 흔적이 있습니다. 바울은 고백하듯이 그러한 표가 있을 때, 근데 외식의 표가 아니죠. 진정 하나님께서도 인정하고, 그리고 그것을 하나님께서 계수하셔서 천사들을 통해서 이마에 인맞게 한 그러한 사람들. 그러나 반대로 우상, 어, 세상의 정욕에 빠지고 하나님 나의 영혼의 때를, 나의 영혼의 상태를 준비하지 아니하고 영적인 기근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세상적인 헛된 것만을 바라보고 시간을 낭비하고 세월을 낭비하고 물질을 낭비한 사람들은 결국 짐승의 왕좌에 쏟을 때 그 고통 속에 파묻히는 사람이 되어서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어, 마태복음 이십삼 장 가운데서는 기절, 그 재앙을 생각할 때 이미 기절해버리는 사람들이 아파서 자기 혀를 깨물고 아픈 것과 종기로 말미암아, 아픈 것과 종기로 말미암아 하늘의 하나님을 비방하고 그들의 행위를 회개하지 아니하더라. 모세를 통해서 고라당이 심판을 받을 때 수많은 사람들이 땅이 갈라져서 죽임을 당하죠. 그때 많은 사람들이 그 다음 날에 모세를, 모세에게 향해서 원망하고 너희가 우리 백성을 죽였다라고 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아픈 것으로 말미암아, 재앙으로 말미암아 오히려 주의 종을 향해서 원망하는 사람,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하는 사람들이 가득했다. 마지막 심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벌써 두 번이나 어, 강력하게 표현하는 것은 그들이 그들의 행위를 회개하지 아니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회개의 축복이 있는 자가 그런 성도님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말씀의 길을 가고 우리가 고난을 받되 음, 축복된 고난, 어, 십자가의 놀라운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당하는 거룩한 고난, 하늘의 상급이 있는 고난에 참여하기를 원합니다. 죄 때문에 그리고 악한 마귀와 함께했기 때문에 당하는 고난, 너무너무 절망스러운 것이고 지옥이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 회개하라, 돌이켜라 라고 하는 마지막 음성을 들려주실 때 세상은 쏜살같이 마지막으로 달려가는 것 같고 마지막 때의 징조들이 분명히 성경 속에서 보여준 징조들이 우리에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때 나는 온전한가? 나의 영혼은 온전한가? 우리와 함께하고 있는 영혼들은 온전한가? 하나님께 간구하고 기도하고 먼저는 내 영혼을 살피고 그리고 다른 영혼들을 살펴서 세워나가고 은혜 속에, 하나님의 은혜 속에 그리고 회개하게 해서 생명으로 하나님께로 돌아가게 하는 놀라운 축복의 백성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의 성령이여 일하시고 역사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크신 일들을 온전히 이루어가게 도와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